안녕하세요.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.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려아연이 이제 아연 가격이 어느 정도 bottom 지나는 게 맞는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가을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차전지 진출 스토리를 회사에서 공개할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, 이야기를 해주지 않겠느냐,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선 고려아연이 줄줄줄줄 빠졌던 게 결국 아연 가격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아연 가격이 아시다시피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. 일 년 정도 스토리로 보게 되면 이렇게 쭉 빠졌죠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좀 반등을 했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아연 가격이 최근에 반등해서, 그리고 또는 엔디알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서 그런지 최근에 이제 주가가 좀 반등을 했어요. 이게 이제 value가 싸냐 안 싸냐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, value가 싼데 이 valuation이 뭐 좀 프리미엄을 다시 받을 수 있는 요-, 요인이 있는지, 제가 생각했을 때 프리미엄을 받으려면 기존 사업이 더 이상 나빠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시장의 어떤 확신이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는 이제 이차전지 사업에 대해서 구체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제 뭐 결론을 지을 수 있겠죠. 피비알 일 배 수준이면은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살펴본 게, 야, 글로벌의 아연 관련된 기업들 또는 비철금속 관련된 기업들과 valuation 그 프리미엄 괴리가 주가장, 주가상의 어떤 괴리가 어떤가라고 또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이게 글렌코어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. 글렌코어와 포스코 홀딩스는 포스코 홀딩스가 훨씬 프리미엄을 받고 있어요. 이차전지 관련해서 영향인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엘에스도 한번 쳐볼까요? 엘에스도 이렇게 좀 계속, 엘에스도 지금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구간입니다. 반면 이제 고려아연은 상대적으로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어요. 상대적으로 못 올랐다는 거죠. 당연히 이제 아연의 어떤 그 가격이 이제 리스크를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힌두스탄 아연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. 이 회사 대비해서도 고려아연은 굉장히 지금 극단값으로 못 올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엘에스나 이런 거는 아예 넣게, 넣게 되면 이렇게 이제 프리미엄을 지금 중간값 이상의 어떤 프리미엄을 받고 있어요. 포스코홀딩스는 말도 못하겠죠. 그래서 사실은 이 포스코홀딩스랑 고려아연이 상관관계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, 이 포스코홀딩스나 고려아연이 글렌코어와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 있고, 고, 그 글렌코어랑 고려아연이 또 상관관계가 있고, 그 다음에 힌두스탄 아연과 뭐 엘에스가 또 어느 정도 상관관계 한 칠십 퍼센트, 영 점 칠에 해당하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포스코홀딩스를, 포스코홀딩스를 또 넣어서 보게 되면 포스코홀딩스도 굉장히 상관관계가 유사하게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그 뭐 삼 단 논법처럼 이 사실 뭐 포스코홀딩스랑 고려아연이 상관관계가 낮지만 실제로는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극단값으로 못 올랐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고려아연과 포스코홀딩스의 차이는 결국 이제 그 아연 가격의 안정성과 그 다음에 금속 가격의 안정성과 그 다음에 이차전지의 사업에 대한 뭐 구체화적인 어떤 그 차이가 이, 이 괴리를 벌여, 벌려놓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피비알 일 배는 이제 뭐 괜찮은 어떤 가격권이다. 과거 대비해서도. 회사가 하는 거는 아연과 연, 금, 은, 동 가격이에요. 그래서 사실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 좋은데 최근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갔다가 뭐 잭슨홀 미팅 끝나고 나서는 다시 이제 뭐 어떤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이 달러 인덱스가 저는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갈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이제 아연 가격인데 아연 가격을 보게 되면은 이게 최근 일 년 동안 줄줄줄줄 빠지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최근에 반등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왜 반등했을까 이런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그 고민을 조금 뒤에서 하고, 그 다음에 연 가격은 이제 보니까 이게 재고가 늘었다가 좀 빠지면서 그래도 어, 연 가격은 견고한 것 같다라고 보이고, 사실 금이나 은이나 뭐 동 가격은 뭐 이차전지에 대한 어떤 수요가 있으니까 크게 빠질 것 같진 않고, 은이나 금이나 이런 쪽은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위험자산 대비해서 뭐 안전자산 선호 심리 이런 거를 기대를 하면서 어느 정도 뭐 금과 은 가격도 크게 빠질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판매 가격은 그렇게 빠질 것 같진 않고, 그러면은 이제 연가격, 아연 가격이 이제 재고가 급증했으니까 아연 가격이 더 빠지지 않는 어떤 로직이 있느냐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머지 이제 전반적으로 그 생산량이 증가할 수 있느냐, 이걸 이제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아연 가격이 가장 이제 리스크로 작용을 하고 있었는데, 아연 가격이 더 빠질 것 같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이유가, 야 이거 봐라, 타라 광산 소유주인 볼리덴이 어, 망하지 않냐, 어, 광산이 막 봉쇄하더라. 결국 이제 얘네가 그 아연 가격의 평균 이천오백 달러였는데 이거를 더 떨어지는 어떤 상황이 되니까 분쟁 생기고 광산이 이제 셧다운 되더라, 이런 모습을 보고, 야 이게 대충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연 가격이 한 이천오백 달러 언더로 들어가게 되면은 나머지 회사들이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구나. 그러면 이게 거의 뭐 어느 정도는 이천삼백, 이백 달러가 rock bottom인 구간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런데 이제 재고가 왜 증, 그 아연의 재고가 왜 증가했나라고 보니까 여기 이제 이걸 보고 좀 알 수가 있었어요. 씨티가 그 대량의 아연을 이제 구매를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, 이 대량의 아연을 왜 구매했나 봤더니 여기 이게 핵심인 것 같더라고요. 엘엠이 아연과 가격 재고 및 스프레드라고 있는데, 이 사월 중순부터는 콘탱고 거래가 이제 계속 생기면서 이 콘탱고 거래 때문에 이 씨티가 아연을 계속 샀다라고 해석이 되고, 다행히 이제 팔월 초부터는 backwardation으로 전환되었다라고 봅니다. 그럼 이게, 이게 무슨 말이지? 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, 이거를 제가 찾아봤어요. 찾아보니까 원자재 시장에서는 콘탱고가 공급 과잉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고, backwardation으로 들어갔다는 거는 공급 과잉이 해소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아연이 backwardation으로 들어갔다는 거는 어느 정도 공급 과잉이 해소된 걸로 좀 해석을 가능하지 않겠느냐. 그래서 뭐 문 닫는 거랑 그 다음에 backwardation으로 들어간 거를 고려를 하면은 아연 가격이 더 빠질 것 같진 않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판가가, 판가가 더 여기서 있는 판가들이 더 이상 이제 빠질 것 같지 않다라고, 아연부터 이제 연 금은동까지 더 빠질 것 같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다면, 그럼 이제 Q가 증가할 수 있느냐. 그래서 지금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그 아이알 자료를 좀 간단하게 보게 되면 삼 분기 전망이 있어요. 삼 분기에는 연 생산 라인 정상화 및 동 생산 라인 증설에 따른 생산량 증가가 될 것 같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똑같죠. 일부 광산이 감산을 했다. 아연 가격 하방 경직성이 강화될 것 같다. 뭐 좀 전에 말씀드렸던 타라와 뭐 backwardation 그 얘기를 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이제 서린상사는 뭐 영업이익률 뭐 소폭 뭐 되는 건데, 어 그렇게 뭐 기이게 기여를 하고 있지 않, 않으니까 넘어가고, 이 결국 이제 그 에스엠씨, 에스엠씨에서는 이제 아연 가격 하락에도 불, 그 불구하고 판매량 증가가 했는데, 이게 결국에는 이 공장이 ramp-up에 따른 생산량이 증가가 될 것 같다. 결국 이제 어, 삼 분기부터 또 ramp-up 되니까 Q는 좋아지겠네. 자, 좀 전에 이제 판가는 괜찮고 Q는 증가한다 라고 이제 아이알 자료에서 확인을 했어요. 그럼 이 회사가 지금 이 여기서 이 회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, 어, 이 사업이 지금 잘 되느냐. 여기 이제 회사 홈페이지에서 광산 제련, 제련, 그 다음에 니켈이랑 황산 니켈 생산하고 있으니까 전구체 사업이랑 recycle 사업이랑 그 다음 동박 사업인데, 이게 지금 전부 다 어느 정도 매출을 기여할까 이런 고민들을 해봐야겠죠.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동박은, 동박은 일단 이만 톤에서 최대 오만 톤까지 늘리겠다라고 돼 있고, 이천이십삼 년 사 큐부터, 사 큐부터 이제, 어, 납품이 될 것 같다. 고객사 A부터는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매출 얼마 나올까? 어, 캐파가 한 일 점 삼만 톤인데, 이게 시장에서는 동박 판매 가격이 십사에서 십칠 달러를 고려하면은 매출이 한 이천억 중반에서 이천팔백억 정도, 뭐 한 삼, 뭐 이천오백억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. 이천오백억 정도 매출이 연간 이천이십사 년도에 추가되지 않겠느냐. 그리고 이게 뭐 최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오만 톤까지 가기, 육만 톤까지도 뭐 갈 수 있다, 뭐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은 대략 한 max 한 일조까지도 볼 수 있다. 뭐 자기들은 뭐 로우 teen 영업이익률도 기대한다. 왜냐면 뭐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으니까 뭐 로우 틴도 가능할 수 있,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른 어떤 동박 회사들 대비해서. 그래서 요런 이제 이슈가 있고, 그 다음에 전구체 사업. 전구체 사업이 이제 이만 톤 정도 capa인데, 전구체를 뭐 톤당 보통, 아, 톤당이란다. 키로당 이제 이만 원 정도 잡는 상황이니까 이만 톤 정도 capa가 되면은 한 사천억 정도 매출이 이제 더해질 수 있다. 그런데 이게 이 사천억 정도 매출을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보나 봤더니 여기 이제 내용이 있는데, 이게 엘지화학이랑 결국 이제 합작 사업이잖아요. 엘지화학이랑 이제 한국전구체라고 이제 합-, 합작 법인인데, 이 합작 법인이 결국 엘지화학한테 굉장히 납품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은 최대한 매출 한 이조 육천억도 가능하지 않겠느냐. 근데 일단 시장에서 밝혀진 걸로는, 뭐 시장에다 이야기한 걸로는 일단 이만 톤, 이만 톤에서 오만 톤 정도까지는 증설을 할 것 같다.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이게 더 많이 증설이 되는 어떤 모습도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니켈 사업은 아직 얘기가 없어요. 이거 뭐 그냥 검토 중인 단계예요. 원료 소싱 어떻게 할지 뭐 검토 중인 단계인데, 시장에서는 대략적으로는 뭐 캠코가 황산 니켈 생산 능력이 한 십만 톤이니까 니켈 사-, 니켈 제련소가 한 이, 삼만 톤 정도 규모면 매출이 한 육천억에서 구천억 되지 않겠느냐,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서 보면 이게 한 이천억 중반, 이게 한 사천억, 그럼 두 개 합치면 대략 한 사, 오천억 정도 되죠. 그러니까 요거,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일조냐 일조 오천억 정도의 매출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더해질 수 있느냐, 언제, 언제 더해질 수 있느냐, 뭐 이런 이슈가 있고, 뭐 최대 이제 여기서 동박 사업이 뭐 육만 톤 정도 하게 되면은 뭐 한 일조 좀 넘게 가능할 것 같고, 그 다음 전구체도 뭐 한 오만 톤 정도까지 하게 되면은 한 일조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니켈 사업까지 하게 되면은 요게 한 일조, 일조, 일조 한 되거든요. 요거만 하면 한 삼조 매출인데 전체 매출이 한 십조니까 십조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이차전지 쪽으로 계속 더해지는 어떤 모습들이 앞으로 진행될 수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시장에서는 야, 이게 더 이상 피비알 일 배고 더 나빠질 것 같지 않고 하니까 보자, 뭐 이런 스토리고, 저는 이제 거기에 뭐 해외 기업들과 비교를 해서 보니까 오히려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더라. 그래서 뭐 글렌코어나 그 다음에 뭐 힌두스탄이나 그 다음에 뭐 국내에서는 포스코홀딩스나 뭐 이런 기업들과 비교를 했을 때 좀 많이 벌어져 있지 않냐. 힌두스탄이랑 그 다음에 뭐 고려아연을 쳐보면 이게 이제 지금 극단값으로 못 올랐다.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어떤 구간에서 그 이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있다. 거기에 이제 폐배터리 관련해서는 지금 아직 시장에다가 오픈한 게 없어요. 그래서 그 폐배터리는 여기 보게 되면 그 검토 중에 고려아연은 미국의 폐배터리 재활용 공, 공장을 건설을 검토 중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시장에다가 언급을 해주지 않겠느냐, 가을 겨울쯤에. 그래서 니켈 제련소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, 그 다음에 폐배터리 미국의 공장 증설하는 내용, 그 다음에 기존에 그 하려고 하고 있는 여기 동박이랑, 동박은 뭐 이미 뭐 시장에서 어느 정도 시장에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진짜 매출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볼 것이고, 그 다음에 전구체 부분도 어느 정도 시장에서 뭐 알고 있는 부분인데 뭐 연결 매출로 이제 편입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야, 이게 회사가 그 굳이 뭐 이차 전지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겠냐라고 하는 의심도 할 수 있겠지만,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이 고려아연의 상황을 보게 되면 내년 사, 내년 삼월에 정기주총 때 임기가 만료되는 어, 이사가 꽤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지금 열한 명인 것, 열한 명 중에, 열한 명 중에 다섯 명이 지금 막 임기가 만료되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씨 일가와 최씨 일가가 싸우고 있다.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될지 이제부터 시작이지 않을까? 왜냐하면 내년 삼월에 정기주총 때 임기가 만료될 가능성이 높으니까. 그런데 이제 국민연금이나 외국인 등 소액주주한테 이 최씨 일가는 뭐 우호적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언론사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회사에 이제 지금까지 키워온 게 이제 최씨, 최씨 일가니까 우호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결국 이제 올해 제 생각에는 이런 거예요. 이차 전지에 대한 어떤 플랜을 가을 겨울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기존의 이제 최씨 일가 쪽에 좀 더 우호적인 그 의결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사업 계획을 구체적으로 가을 겨울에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임기가 만료되는 이 반기보고서상에 임기가 만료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특히 뭐 최윤범 대표이사가 이제 최씨 일가의 핵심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분까지 내년 삼월 임기 만료이기 때문에 결국 회사는 기존의 경영진에 대해서 힘을 더 실어달라고 어필하기 위해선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플랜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고, 지금 회사의 기업 가치는 기존 사업이 더 나빠지지 않는가라고 하는 부분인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, backwardation으로 들어간 부분들까지 고려를 하면은 더 나빠지지 않고, 뭐 제련회사도 막 문 닫는 거 보니까 야, 이거 아연 가격이 한 이천억 초중반이면 초중반까지가 bottom 수준이겠구나. 그렇다면은 더 나빠질 것 같진 않고 큐는 늘어날 것으로 지금 회사에서 아이알 자료에서 밝히고 있고, 결국 이차전지에 대한 플랜이 중요한데 이차전지에 대한 플랜은 그 동박이랑 니켈이랑 전구체랑 폐배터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, 있고, 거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니켈이랑 폐배터리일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이제 가을 겨울쯤은 얘기해 주지 않겠느냐. 그리고 나머지 사업 동박이랑 전구체도 매출이 이래 나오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, 이야기하고, 내년에는 어느 정도 우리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면 주가가 지금 현재는 과거 이제 피비알 일 배 수준이면은 bottom 수준이었는데, 게다가 뭐 다른 어떤 회사들, 힌두스탄 아이언이나 포스코 홀딩스나 또는 엘에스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못 올-, 못 올랐던 부분들이 이차전지 사업이 부각되면서 그 괴리를 좀 좁혀, 좁혀주지 않겠느냐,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, 야 이거 하반기에 들고 가기엔 좀 안전할 수도 있겠는데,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다각도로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